저기,
응.
그동안 내 뒷바라지 하느라 고생 많았어.
에이, 성호 씨 그런 말이 어딨어. 다 우리 잘 되자고 한 건데.
응. 이게 있잖아.
응.
우리 아, 우리 그만 만나자.
좋아.
어, 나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이렇게 쉽게 받아줘서 정말 <laughs> 고마워. 아, 그리고 이거. 이거 선미 네가 비싸게 주고 산 거잖아. 이거 돌려줄게. 내가 이거까지 가져가면 너무 염치 없는 놈 같아서. 그리고 나 마지막 식사 대접하고 싶었어.
성호 씨 지금 이거 장난치는 거지, 이거?
나 이제 일어날게.
성호 씨 잠깐만. 성호 씨 잠깐만.
왜?
우리 만난 거 7년이야. 우리 결혼 약속도 했었잖아.
나 진짜 그것 때문에 나 고민 많이 했어. 요새 누가 오래 만난다고 결혼해. 야, 그래, 결혼할 수 있어. 할 수 있는데 근데 나 이제 발목 잡히고 싶지 않아. 나 이제 겨우 잘 됐잖아.
성호 씨 우리 이렇게 헤어지면 안 돼. 나 못 헤어져. 그러면 우리 시간을 좀 가질까? 나 이번에 공연 끝나면.
아우 선미야, 야, 나 진짜 이런 얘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 공연 얘기 듣는 거 나 진짜 힘들었어. 뭐 동아리, 야, 그게 뭐야, 짠하게. 야, 내가 친구로서 충고 하나 해줄게. 너 이제 나이도 있고 그 가망성 없어. 접어. 응?
친구? 이제 와서 친구? 네가 나한테 그런 말하면 안 되잖아.
야, 그러니까 아까 그냥 헤어지자고 할 때 그냥 쿨하게 헤어지지 왜 이런 말까지 듣고 있냐.
성호 씨, 성호 씨 나는 성호 씨 이 나이까지 공부하는 동안 자존감 높여주려고 답답한 내색 한번 안.
야, 너 그래 말 한번 잘했다 너. 너도 지금까지 막 속으로 엄청나게 답답했겠다, 그지?
지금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.
너가 이럴수록 내가 더 나쁜 놈 되는 거야. 너 꼭 이렇게 나를 쓰레기로 만들어야 너 직성이 풀리겠어?